바로 해볼게 얘들아. 어려운 거 없지? 849번, 45번. 그냥 바로 할게. 그냥 15 빼기 3에 n-1. 야, 답 쓸 때 이렇게 쓰지 마. 마 3n 플러스 18 이거 고쳐줘야 돼. 그래서 an은 이렇게 써주시면 정답이 되는 거다. 다음 846번 첫째 항 1 플러스 4의 n-1 정리해서 an은 4n 빼기 3 이게 정답이죠. 847 an은 마4 플러스 3의 n-1 되는 거니까 3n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지. 이게 an 되겠지. 851 첫째 항 1이다. 7. 잘 봐. 첫째 항 1이고 A8이 35. 그러면 8을 바로 대입해. 8이 원래 A 플러스 n-1D가 일반항이잖아. AN. 그러면 8을 대입하면 A8이라는 건 A 플러스 7D 바로 대입하면 되겠지. 이게 35 되는 거고 A가 7이래. 그럼 대입해가지고 정리해주면 D가 4지. 4가 정답이네. 마찬가지 A1이 13이고 A 플러스 9D 이게 마이너스 5다. 바로 해야 돼. 13 플러스 9D 이게 마이너스 5다. 결과적으로 D라는 건 마이너스 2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풀어주시면 정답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빨리빨리 문제를 풀 줄 아셔야 돼. 다음 858. 858번 시간 1분 드릴 테니까 풀어보십시오. 858번입니다.